기계적 독해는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기계적 독해가 뭔데? 아무 생각 없이 글자만 읽는 거야. 기계적 독해 하시면 안 돼, 여러분. 아, 물론 기계적 독해가 자꾸 되려고 할 거란 말이야. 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떡해. 기계적으로라도 읽어야 되는 거는 맞는데 자꾸 이게 되는 순간 성적이 오를 가능성 자체는 없어요. 그럼 기계적 독해 반대말은 뭐야? 그 반대말이 이제 인간적 독해. 이해하는 거지. 받아들이는 우리 입장에서 뭐가 정보량이 더 터져나가는 거야? 기계적 독해가 무조건 정보량이 터져나가. 이해도 안 되는데 정보만 쑤셔 박는 거야, 그냥. 이해를 하면 정보량이 확 줄어든다고. 그냥 이해의 영역에서 처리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래, 그렇구나. 그렇게 글을 읽어내야 된단 말이야. 특히 기계적 독해가 많이 일어나는 데가 계속 과정, 원리 나올 때 뭔 소린지도 모르고 그냥 계속 글자 확인만 하는 거예요. 회귀하셔야 돼요. 무엇이 중요한디? 주제가 뭐임? 이 말 왜 나옴? 왜 시작했더라? 스스로에 대한 주문이에요. 글은 계속 우리를 방해한다. 정보를 계속 쑤셔 박는다. 스스로 판단을 해야 돼. 아, 나 지금 정보 처리에 매몰된 상태다. 빠져나와야 돼. 자꾸 뭐가 중요한 거냐? 이 글이 주제가 뭐였냐? 이 말 대체 왜 시작한 거냐? 를 자꾸 쳐다봐 달라고. 이해한다는 얘기야. 일 문단 읽었어. 화제 뭔데? 기업 결합 좋아 안 좋아? 좋아. 좋은데 또 안 좋아. 그래서 안 좋아서 해결해야 돼. 누가 해결해? 정부 해결해. 여러분이 회귀하면서 가져야 되는 게 기업 결합 위법성 판단 심사 과정이죠. 글 읽다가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아, 일 문단 그냥 다시 읽어요. 기업 결합의 위법성 심사 과정입니다. 여기를 몇 번 쳐다보게 될까? 거의 무한대로 쳐다보게 된다고. 그래야 돼. 그 다음 일 문단에서 작은 거 하나 해볼게. 가령 나왔지. 요거 이해하는 문단이야. 경쟁이 제한되어 지위를 남용하는 게 이엑스 앞을 봐. 시장의 경쟁을 제한한다 라고 하는 게 나와 있지. 부당하게 가격을 인상한다 라는 게 소비자의 이익을 침해한다 라는 것과 같은 말이죠. 일 문단 읽었을 때 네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구체화. 기업 결합. 네 머릿속에 무슨 기업하고 무슨 기업하고 결합시켰어. 삼성하고 엘지랑 결합시켰어. 노트북 이제 뭐 한 사백만 원 막 이렇게 해요 요즘. 이게 얼마 되는 거야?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막 올라가. 가격 인상하는 거야. 그러면 비싸게 사니까 너의 이익이 침해된다. 너무 당연하게 생각을 했었어야 됐다고 여기서. 그러니까 독점성이 강화가 되기 때문에 시장의 경쟁이 제한된다라는 건 삼엘이 힘을 합쳐서 노트북을 만들어. 근데 어느 미친 무진전자가 와가지고 노트북 만들겠냐. 삼성전자, 엘지전자 다 해먹고 있는 이 판에 지금 경쟁을 하니까 그나마 가격이 이렇게 되고 있는 거지. 합치면 그냥 산으로 가는 거야. 근데 기업 결합을 하면 좋은 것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 속에서 일문단은 완전 그냥 이해하는 거예요. 삼엘전자 되면 더 세지겠죠. 외국 단기업하고 붙기에 힘이 세지니까 좋은 것도 있단 말이지. 어쨌든 이 문단 읽었어. 결합의 성립이 인정되지 않아. 심사가 종료가 돼. 무슨 심사가 종료가 돼? 기업 결합의 위법성 심사가 종료가 돼. 너무 당연하게 이 문단이 들어와야지. 기업 결합이 위법하냐고 지금 심사하는 거야. 근데 이 문단은 기업 결합이 아니래. 그럼 위법할 일이 없잖아. 그러니까 심사가 종료된 거야. 삼 문단. 이제 결합이 성립이 되었어. 그러면 이제는 이 새끼가 위법하냐 아니냐를 따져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때 그것이 기업 결합이 영향을 줄 시장의 범위를 구획을 정한대. 그래서 이건지 저건지 저건지를 따지게 된대. 문제는 어떻게 시장을 획정할 거냐, 그 구획을 어떻게 정할 거냐 라는 건데 추론 문장이 들어갔죠. 여기는 형광펜이야. 일 차, 이 차, 그 다음 삼 차로 들어가는 거야. 구체화시킨다. 추론 문장이니까 가격은 올랐어. 일. 그러면 이 소비자들의 반응을 수요라고 할게. 가격이 오르면 수요는 이 말을 우리가 만들어내야 돼. 수요는 줄지. 더 쉽게 가야 돼. 가격이 오른다 이꼴 비싸. 그럼 수요가 줄어가 무슨 말이야? 안 사지. 그 다음 세 번째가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이란 말이야. 민감성이 높은 거랑 민감성이 낮은 게 있겠지. 자, 민감성이 높다는 가격이 조금 올라도 수요가 많이 주는 거. 가격이 오른다고 가정할 때 소비자들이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여 다른 상품으로 옮겨가는지를 기준으로 한대. 그 민감도가 높다라는 말이 구체화가 돼야 된다고. 가격이 조금 올라도 그 물건 많이 안 사 라는 얘기지. 그 다음 이제 왜 안 사? 는 이해하는 거지. 아니, 딴 거 사면 되잖아. 옆에 있는 거. 대체재. 즉 여기서 수평결합이다 라는 얘기죠. 열로 돌아갔지. 그러니 동일 시장 내 경쟁자 간에 이루어진 수평결합. 마지막 생각 일 문단 돌아가. 그러면 위법해 위법하지 않아? 위법으로 가야지. 독점이니까. 수평결합하면 독점으로 간다고. 아까 위에 일 문단에 다 줬잖아. 이러면은 이게 더 세지는 거란 말이야. 그게 삼엘이라고. 삼엘을 생각하고 읽었냐 아니냐가 이게 확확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기계식으로 읽으면 안 된단 말이야. 자, 대체재야. 그러면 동일 시장 내 경쟁자야. 이렇게 내려가지. 그러면 동일 시장 내 경쟁자면은 수평결합이야 까지는 올라온단 말이야. 거기서 한 번만 더 가라고. 그러면 기업 결합의 위법성, 위법이 될 확률이 높아지는 거야, 합법이 될 확률이 높아지는 거야? 위법이 될 확률이 높아진다까지만 치고 다시 내려가라고. 꼭 이걸 다시 보셔야 됐다고. 자, 그래서 시장의 범위가 정해졌어. 그러면 그 결합이 시장의 경쟁에 제한하는지 판단해. 경쟁 제한하면 안 좋은 거라고. 위법한 거지. 지금 우리는 기업 결합이 위법한지를 자꾸 따져보려고 하고 있다고. 여기를 계속 붙들고 가는 거야. 경쟁 제한을 했어. 그런데도 바로 위법으로 보지 않아. 마지막 항변 기회를 부여하여 타당성을 검토한 뒤에 비로소 시정조치 부과 여부를 최종 결정하게 된다. 마지막 추론이네요. 검토한 후에 비로소 시정조치 최종 결정. 구체화시켜. 두 가지잖아. 항변을 했어. 항변이 타당한 경우가 있고 항변이 타당하지 않은 경우가 있겠지. 구체화됐네. 타당하면 시정, 조치, 부과, 해, 안 해? 안 해야지. 시장의 경쟁을 제한을 했어. 근데 기업이 항변을 했어. 아, 아니라고. 우리 경쟁 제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의 경쟁력이 우리 국가에 더 좋은 겁니다. 막 이지랄. 항변이 타당했어. 그러면 시정이 뭐예요? 하지 마라. 기업 결합을 깨라. 니들 왜 둘이 합치냐를 한다는 거야, 안 한다는 거야? 안 해야지. 타당하다며. 시정조치 부과하지 않는 거고 항변이 타당하지 않아. 그러면 위법한 거지. 그러면 마지막에 시정 조치를 부과를 하는 거지. 문장은 이렇게 나와 있지만 우리 뇌는 이렇게 받아들여야 돼요. 문제 물었을 때 하는 거 아니야? 생각 미리미리.
이 자체가 이 지문의 전부야. 간혹 나오거든요. 만약에 순서도 있지. 순서도 그림이 있으면은 그게 전부다. 시험지 펼쳤을 때 순서도 나오잖아요. 이거 그냥 엄청 많이 보세요. 그래야지 지문 이해됩니다. 계속 왔다 갔다 거리면서 보세요. 이거 완전 주제란 말이야. 이해가 훨씬 더 잘 돼요. 그래서 시장의 범위를 획정을 해서 경쟁 제한이 아니야. 그러면 종료가 돼. 위법하지 않다라는 얘기지. 그 다음에 항변이 타당해. 그러면 종료야. 왜? 위법하지 않다. 니까 타당했다며 항변이. 그게 아니야? 그러면 이 새끼야 고쳐. 넌 위법이니까. 요 밑으로 내려올 때 이제 위법이 되는 거지. 사 번에 대체재 존재는 여기 들어간다. 대체재 존재하면 시장의 범위가 뭐로 획정이 되는 거야? 수평결합. 존재하지 않아. 완전 없어. 그러면 혼합결합.